어, 진짜 스탠은 오랜만에 했는데 이번에 스탠에서 좀 활약을 많이 해서 제가 그것 중 하나 이제 편집을 했는데 일단은 갈게요. 벌써부터 맵붕이가 왜 내려오지? 그랬더니 또 정글 가요. 벌써부터 어질어질하구만? 어쨌든 이제 먹으면서 갈게요. 이제 저 마릴린은 없을 겁니다. 제 곁에는. 곧 있으면 없어져요. 예, 보시면 압니다. 실제로 진짜 없어져요. 저 마릴린은 그 이후로 제 곁에 있지 않고요. 저는 이제 홀로 bottom에서 버티면서 레벨업은 다 합니다. 어떤 건 모르겠고 일단 맛있어 보이는 뭐 부엉이 하나 있으니까 올빼미인가? 아무튼 잡아먹고요. 개구리가 이제 올빼미 먹는 곳이라니 포켓몬이라는 곳은 참 알다가도 모를 곳이에요. 심지어 상성도 개인이 더 불리한데. 일단 먹을 건 다 먹고요. 아니 뭐 이렇게까지 해야 돼. 심지어 마릴이 또 정글 갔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진짜 어질어질하구만. 아니 잠깐만 내놔 이씨. 아니 넌 또 뭐야? 아 벌써부터 어질어질하네. 아 이게 이제 저도 이제 빨리 레벨업 봐야 되는데 예, 안 오네요 말이. 보셨죠? 안 오죠? 예, 참고로 저기 지금 저희 팀원은 싹 뉴비고요. 이제 다행인 거는 상대도 뉴비더라고요. 진짜 다행이야. 상대 고인물이었으면 나 혼자 너무 고생했을 텐데. 어허이, 어딜 함이 나와 너는. 자, 이제 일단 정글 하나 잡아주고. 너는 뭐요? 나와, 칠색조. 어이, 나와.
더블 킬.
일단 이건 내놓고 이것도 내꺼. 레벨업 좀 볼까? 진짜 푸파 왜 켰냐 갑자기. 이해할 수가 없네. 자, 이제 마저 레벨업을 계속해서 볼게요. 맞아, bottom 봐야 돼가지고 혼자 고생을 좀 많이 했거든요. 원래라면 드래곤을 봤어야 됐지만 드래곤고 나발이고 지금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. 얘 또 오네? 너 어차피 나한테 졌잖아. 너는 진짜 나를 뭘로 보는 거지? 나와. 갑자기 꼴 넣는다고? 오케이, 너는 잠깐만 대기. 일단 얘부터 잡고. 어허, 불꽃 내놓, 불꽃을 내놓으면 쓰나.
너 어차피 나한테 지잖아. 비켜. 삼 연속 킬. 이게 트리플 킬이지. 볼 넣고 뭐하냐? 나 간다. 어허, 저리가 저리가. 왜 놀자고? 아님 말고. 조만간 공 배우고요. 야, 이거 맛있거든. 아이, 또 포기를 안 하네. 진짜. 어허, 이건 좀 제대로 긁었는데 근데 어쩌라고 나 안 죽었어. 씨. 어허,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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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너도 저리가. 에헤이, 너는 멀었어 아직. 진하고 뭐고 진화부터 하고 와. 피해주면 되고요. 어차피 내 그림자기 때문에 긁어봤자 소용없죠. 본체는 살아있습니다. 멀쩡하게. 자, 일단 먹어주고요. 우리 탑은 터졌네. 그래, 터질 수밖에 없겠지. 애초에. 조로야, 너 연습 많이 해라. 나 웬만한 잘하는 조로는 다 봐가지고. 어설픈 조로는 뭐 개인한테는 아무것도 아니고. 나중에 탑 안 갔더니 bottom만 봤더니만 이게 개고생이지. 얘 내려왔네. 뭔데 니들 왜 내, 나보다 랩이 다 낮은데 이걸 또 조준하고 있는데. 일단 뺄게요. 잠깐. 들어가라면 들어갈 수는 있는데 굳이 내 목숨을 담보로 들어갈 이유는 없잖아요. 안 그래요? 내가 왜? 어차피 다 상대는 싹 가능합니다. 이미 실력은 다 파악해둬서 웬만한 애들은 이제 그냥 될 것 같고요. 이것 봐, 또 들어오잖아. 도발만 했는데. 죽어야지? 어허, 안 맞았어. 뭐죠? 나와. 어허, 너 나 민다고 네가 살아남을 것 같아? 어설프군. 자, 이제 bottom에 꿀 오십 꿀 들어간다. 입 벌려라. 자, 넣고 나는 도망갈 거고. 아쉬운 거지? 나는 bottom에 넣고. 진심 우리 애들 아, 또 top에 안 터졌네. 언제 터트리니? 뭐 불가능하겠죠? 터트리는 거. 일단은 벌써 저는 레벨 십삼이고요. 사 분, 이제 사 분 삼십 초인데 이제 레벨 십삼 찍었고요. 안녕? 나 또 왔어. 레벨, 와, 십사 킬 했네. 그 bottom에서. 너 어차피 나 못 죽이잖아. 어디다 대고 계속 덤비는 거야, 너는?
넌 뭐야? 진짜 갑자기 왜 불꽃, 화염방사인데 불꽃이네? 왜 놀자고? 그래, 놀아는 줄게. 레벨 팔짜리 칠십 초 따위는 뭐 아무것도 아니고요. 그래, 모기야. 위에서 좀 즐거웠느냐? 갑자기 궁 쓴다고? 안 죽었어. 진짜 웃긴 건 쟤, 저, 저 조랄콜 저 보다가 그냥 갑자기 빼거든요? 니가, 너도 아는구나. 괜히 상대 빡세다는 거. 틀린다고? 진짜 개 쓸데없어. 데미지 왜 이래, 얘들 또. 얘들 아까부터 저한테 덤비는데, 너희들 어차피 나 못 이기잖아. 레벨 십 다 찍었고요. 어차피 위는 먹기 빡셀 것 같고 하니까 그럼 그냥 일단은 위에 간만 봐주고 나도 그냥 막아, 막아줄게요. 어차피 애들이 안 와요. 저희 집 바텀에서. 다 애들이 따로따로 놀게. 마릴이 또 저기 있어. 와, 엄마 미치겠네. 지금 제 곁에 있는 건 언니 얘거든요? 그래, 너라도 있어서 좀 든든하다, 야. 그래, 너라도 있는 게 어디야. 넌 뭐해? 난 막고 있는데. 삼 대 이인데 지금 심지어 내려와요, 알겠지? 막아드린 거 보여드릴게요. 가죠?
더블 킬.
나와. 너도 가. 일단 막고. 야, 같이 막아야지, 어디가? 어이가 없네. 말리 저기서 뭐해? 그래, 뭐라도 따야지. 그치. 죽었네. 아쉬운 거지. 곧 있으면 레벨 십오 찍고요. 너 잡으면 레벨 십오 되겠다, 야. 오케이, 레벨 끝. 안녕? 말렙 금인이야. 레벨 이 분 삼십 초 때 레벨 십오 다 찍었고요. 비켜. 저래놓고 도망가는데 어차피 잡혀요. 너 어차피 못 도망가잖아. 끝. quadra kill, quadra kill 내놔. 한 마리 더 있었으면은 펜타였는데 한 마리가 안 보이네, 젠장. 야, 좀 모여봐. 모여봐. 님들 좀 모여봐요. 중구난방으로 있었으면 이제 좀 모일 때 되지 않았니? 그란돈인데? 좀 모여봐. 야, 너는 좀 말 좀 잘 듣네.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
다짜고짜 궁은 막지 말고. 에헤이, 어딜 나한테 공을 막으려고.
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?
너 나 못 이기잖아. 놀아줘? 그래, 오케이, 놀아줄게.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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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컷. 아주 맛있고요. 자, 매붕이 안녕? 응, 안 돼. 진짜, 어디서 궁 쓰는 소리 들렸는데, 우리 모클 저기서 뭐하고 있을까요? 뭐, 내 알 바 아니고요. 이따가 사냥할 겁니다. 쟤는 그냥 둬요. 어차피 이겼거든.
이겼으니까 상관없고요. 안녕? 채색도 요즘 많이 따이네? 맛있지? 이제 꼬리를 넣어야 되긴 하겠는데 어떻게 해볼까? 느긋느긋하게 해볼까? 오호, 너 제법 잘하는데. 하지만 그뿐이다. 안녕? 너 스택 더 쌓아라, 야. 자, 일단 꼬리 봤고요. 저 화염방사는 진짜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있고요. 일단은 잡아먹고 비켜. 일단 골 넣고 알아서 넣어라. 도로는 속대인든 뭐든 상관없고 일단 넣고, 자, 이제 부엉이 잡으러 가볼까? 가자. 너 골 넣어도 어차피 우리, 우리가 이겼어, 니마. 골 넣는 건 맞는데 나와. 진짜 공 있다고 쓰면은 너 욕먹는다. 어, 이제 오늘도 영상이 좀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.